2017년 보건의료 전문 컨설팅 업체가 헬스케어타운 사업을 진단하고 전략 보완을 위해 만든 자문 보고서입니다. 헬스케어타운에 들어서는 병원 수준이 사업의 성과를 결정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추진 중인 녹지국제병원은 미용과 성형, 검진을 위한 병원으로 국제적 수준의 중증 의료 서비스 제공이라는 사업 취지와 거리가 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때문에 고가의 영리병원이 아닌 비영리 중증 전문병원으로 개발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암과 심장, 뇌질환 등 최고난도 중증 질환에 대해 짧은 기간에 치료할 수 있는 180병상 이상 종합병원 규모라고 구체적인 내용까지 내놨습니다. 병원의 사업성과 직결되는 의료 수요 확보의 현실성을 위해서도 제주도민을 주 고객군으로 설정할 수 있게 비영리 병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JDC는 이 자문 의견대로 사업을 추진하지 않았습니다. 국내 대형 병원을 상대로 투자 유치 활동을 했지만 여의치 않았고 중증 전문 병원의 사업성도 검증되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다만 JDC는 종합병원급 전문병원 대신 내국인 전용 건강검진과 개원의를 모아놓은 의료서비스센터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자문보고서는 헬스케어타운 사업이 외국 의료기관 유치에 실패해 난항인 송도국제병원과 유사한 구조로 전개된다며 신뢰성 있는 의료기관 확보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최승민입니다.